네, 이곳은 어, 아까 호텔에서 좀 떨어져서 어, 이제 나오는 길에 저희 친구 세정이가 여기가 카페가 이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들려봤어요. 어, 여기 호텔이 어디냐면요. 잠시만요. 어, 여기에요. 블랙? 뭐야 이게? Forest. Black Forest? 어, 여기에요. 어, 이렇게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원래 술 마실 때 어, 카페를 왜 가? 그 돈으로 술을 마시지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술을 못 마시니 이렇게 이곳을 세정이가 가보라 그랬는데 세정이가 좀 열고 있대요. 음, 이쁘다. 음, 진짜 같아. 아, 이쁘다, 이쁘다. 그러면은 들어가 볼까요? 내부는 어떤지. 인. 오, 어머! 너무 독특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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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어머, 대박. 너무 이뻐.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아, 이래서 가라 그랬구나. 여기 꼭 오세요. 너무 예뻐요. 와! 와! 진짜 예쁘다. 대박. 음, 들어가. 어머. 이래서 가라 그랬구나. 어, 세정이 역시. 야, my friend, 세정. 와, 뭐야, 이거? 와, 예. 여기는 꼭 와보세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야. 저 밖에서 차에서, 아, 이런데 왜 와? 막 이랬는데, <laughs> 그래서 딴 데 가려고 했는데, 와, 일단 와보라 그래서 왔는데, 와, 대박인데요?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여기 제가 정말 강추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와우. 와우, 진짜 좋다. 와우. 음. 야, 여기는 소원을 빌어야 할까요? 종교는 다르지만 소원을 좀 빌어봐야겠어요. 태국 사람들은 이렇게 좀 어느 가게도 그렇고 집에도 이렇게 하루 정도 좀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잖아요. 종교는 다르지만 제가 한번 소원 좀 빌고 가려고요.
아, 이거 딴 게 없네? 아, 원래 여기 이렇게 콩 같은 거 조금 있는데 그건 없나 봐요. 그럼 수국만 할게요. 그냥 수국만 할게요. 수원을 들었으니까 애기들 좋은 일만 생길 거고요. 신비가 또 이렇게 좋은 곳 보여드렸으니까 신비 사우나 여러분들도 어, 이제부터는 건강 더 많이 찾으실 거고 건강도 더 많이 해주실 거고 그리고 행복도 더 깊어지실 것 같아요. 신비 사우나 여러분, 그러면 어떡할까요? 이제 밖에만 봤으니까 우리가 또 안에 구경하러 가야 되겠죠? 어떻게? Go go! 음. 와, 여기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 여기 무슨 식물원 같아요. 와우. 정말. 와, 너무 잘 되어 있다. 어, 이건 뭘까요? 어, 너무 잘 되어 있다, 여기. 와, 힐링이 되시나요? 여러분들? 와, 진짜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아, 가보자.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가 봐요. 와, 이거 너무 좋다. 힐링이 필요한 신비로서는 지금 이곳이 너무 천국 같지만 천국 같게만 느껴지네요. 아이고, hello, doggy. Hello. <laughs> 와, 와, 진짜 여기 대박인데? 너무 좋다. 여기가 카페 여기 아닌가 봐요. 와, 와, 너무 잘 해놨다. 여기 정글? 숲? 이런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지? 아, 엄청 넓고 밖에서 봤을 때는 별거 아니었는데 너무 좋네요. 아, 이 뒤에는 뭐야? 어, 대박. 아, 너무 잘 해놨어요. 여기 밤에 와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단톡방에서
Wow, 예. 좀 이래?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예. Forest? Black forest? <laughs> Hello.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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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어, 어, 어머, 이렇게 큰 거야? 어머, 저는 지나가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머. Hi. 아, 세정아, 넌 안 찍을 거야. <laughs> 아, 드디어 왔어. 어? 아, bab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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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무 이쁘다. 야, 여기 안 들어와 봤으면 큰일 날 뻔. 어, 진짜 안 찍어요. 음, 너무 이쁘다. 아, 아, 진짜 이쁘다. Wow, 너무 이뻐. 어. 야, 여기는 정말 주소 쫙 나갈게요. 꼭 와보셔야 할 곳이에요. 너무 예뻐요. Wow. 오, 좀 이래? 와. 어, 저쪽에서 식사하는 것도 있나 봐요. 와, 대박. 어, 그, 어. 와, 우리 세정이 아들이 이렇게 컸네요. 태어나기 전부터 배에 있을 때부터 봤는데 뱃속에 있을 때부터 와, 너무 컸다. 물고기 밥 줘서 물고기가 이렇게 모여들었어요. 와, 비디오, 비디오. 와, 이뻐라. 이거 이뻐라. 어, 비디오 찍는다니까 바로 포일 포즈 취하는 거 봐. 아.